입이 안 나오잖아.
입이 나오지, 당연히.
크게 치면서 또 동생들과 함께 결승 진출의 기쁨을 나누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네, 저때 이제 결승을 통과하면서 카메라를 똑바로 보고 내가 왔다라고 박윤기 선수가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한 번 더 오늘 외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결승 6강전 만나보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이 2위고요.
신경 쓰이는데?
러시아 올림픽위원회, 캐나다, 이탈리아 그리고 중국입니다. 이렇게 다섯 팀이 된 이유는 중국이 날개에 부딪힌 상황에서 어드밴스를 받았기 때문에 다섯 팀이 오늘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정말 좀 이 경기장이 어수선할 수도 있거든요. 우리 선수들 합 잘 맞춰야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준결승 경기처럼 우리 선수들이 일단 앞쪽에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좀 더 공격적으로 앞쪽에서 자리를 잘 잡아가면서 레이스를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섯 팀이기 때문에 정말 순서들이 엇갈릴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대한민국 대표팀의 예상되는 지금 라인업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박자영 선수, 박윤규 선수, 이준서 선수, 황대헌 선수로 지금 예측을 해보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직접 들어가 봐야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될 것 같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결국은 지금 키 맨 역할을 누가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응? 어.
네.
물론 한 명 한 명 선수들이 모두 중요하지만 그중에서 결정적으로 키 맨 역할을 누가 해주느냐. 그렇게 봤을 때 황대헌 선수가 4번 자리에서 순위 변동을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준다면 나머지 1, 2번 주자들이 자리를 지키는 작전, 이 작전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윤기 선수가 또 2번, 또 준결승에서도 보여줬고 월드컵 4차 때도 보여줬습니다만은 정말 막판 뒤집기가 가능한 선수가 박윤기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자, 우리 선수들이 계속 좀 앞쪽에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가줬으면 하는 바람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잠시 후면 여자 1500m 그리고 남자 5000m 결승전 경기가 펼쳐질 텐데요. 어제 이제 우리 선수들의 훈련 장면이거든요.
말해도 돼.
응?
선수들이
말해도 돼.
말 못하겠다.
이거 올릴
돌면서 표정들이 다 밝아 보이더라고요.
네, 어제 있었던 이제 마지막 훈련이죠.
때
올리게?
그렇죠.
마지막 훈련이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마지막으로 합을 맞춰봤고요.
만약에 올리게 되면
그리고 또 여자 선수는 또 개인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단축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훈련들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최민정 선수가 또 이렇게 이 선수들 사이에 껴가지고 함께하는 모습도 예, 아주 재밌었고요. 자, 그리고 뭐 남녀 뭐 구별하지 않고 이렇게 서로 많이들 도움을 주고받는 우리 대표팀입니다.
그 배경음악 넣어버리면 돼.
그렇습니다. 지금 서울에서부터 진천 선수촌에서 훈련할 때부터
소리 죽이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되고.
대표 선수들이 각각 8명씩 입촌을 해서 훈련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남녀 할 것 없이 여러 가지로 여러 형태로 섞어서 계주 훈련을 하고요.
네.
그래.
계주 훈련을 통해서 또 체력 훈련을 함께 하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면 2인 1조 계주 훈련이라든지 3인 1조 계주 훈련이라든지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도 체력 훈련을 하기도 합니다.
간이 좀 하나 빼줘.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선수들의 이 사이가 또 워낙 각별할 수밖에 없는데요.
영심이 나오네.
자, 우리 남자 5000m 계주 대표팀 선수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런 개인적인 욕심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그 개인적인 욕심을
걔들 몇 시에 하는데?
몰라?
내려놓고 지금은 팀 경기이고 또 한 마음으로 이제 한 뜻으로 좀 이렇게 준비했던 것들을 잘 보여드리고.
제 스케이트 여정의 막이 이제 하루 앞두고 다가왔는데 제 개인적으로 스케이트 인생 드라마가 거의 마지막 장면을 앞두고 있는 것 같아요.
영심이 앉아.
어떤 결과가 됐건
<clears throat> 이제 은퇴한다 그랬지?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기억 남고 여운
나이가 꽤 있을걸?
나보다 어려.
남는 그런
아, 그래?
응.
마지막 결과 쓰고 싶습니다.
89인가?
맞아.
저희 모두가 좀 힘을 합쳐서 저희 모두 마지막으로 함께 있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마지막 시합을 저희가 정말 멋있게 제일 기억에 남는 시합으로
그거 먹어보라 어디 남겨. 편의점 안 갔어, 오늘?
응?
오늘 편의점 안 갔어?
응.
남겨드리고 싶어서 지금 여기까지 하는 마음이 정말 가장 큰 하루였던 것 같아요.
콜라 죽었다.
진짜 숙소에서 이제 저희 남자들 다섯이 다 모이거든요. 그러면 아, 그냥 이게 진짜 팀이지.
요즘 추워서 차에 놔둬도
응.
이게 우리 남자 팀이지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고 또 그러면서 또 용기도 더 얻게 되고 제가 버틸 수 있는 그 큰 힘이 제 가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잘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다 떨어졌는데. <laughs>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경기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씨.
지금 한국에서 코로나 상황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 또 여러 가지로 상황상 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분들에게 저희 경기가 조금이나마 그분들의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응, 앉아. 앉아.
네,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얘기했었던 또 박윤기 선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박윤기 선수의 마지막 레이스를 함께 하고 싶은, 더 멋진 경기를 하고 싶은 우리 동생들의 이야기도 들어볼 수가 있었고요.
네.
자, 지금 김동욱 선수의 본인의 SNS인데 저 지금 김근수 그 대표팀, 우리 대표팀 숙소 앞에 만들어 놓은
사람이 없어.
이거 먹어도 괜찮네.
거울, 눈 동상들이 지금 뭐 제일 인기라
밥이랑 먹으면.
어이?
그래요.
응.
그렇습니다.
음.
사실 뭐 외부에 나갈 수 없다 보니까 선수들이 선수촌 내에서 즐길 수 있는 게 이게 전부거든요.
뒤적뒤적 좀 할게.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함께 할 수 있는 추억들을 많이 남기고 있는 우리 선수들이고요.
응. 너 하지 마.
그리고 지금까지 올림픽까지 오기까지 월드컵 대회를 통해서 많이 함께 해왔잖아요.
그렇죠.
사실 박인욱 선수나 한승수 선수, 박지현 선수도 이번 시즌 월드컵 대회를 함께 하면서 이번 올림픽을 함께 만들어간 선수들이거든요.
네.
이거 앉아.
자, 이 모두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앉아.
자, 오늘 이제 아마 마지막 주자로 대한민국을 책임져야 할 맏형 곽윤기 선수의 그 멋진
입맛이 모르겠다.
맛도 똑같은데?
피날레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또 그에 앞서서 펼쳐지는 경기인데요.
간이 다 잘 됐어.
대한민국의 최민정 선수가 1조, 그리고 김아랑
엄마 음식을 잘하긴 해.
응.
선수가 2조, 이유빈 선수가 5조에 속해 있는 여자 1500m 준준결승부터 오늘 A 파이널 이 메달 결정전까지 모든 경기가 하루에 치러지는데요.
네.
중국의 장위팅, 최민정, 야스타파티, 더프리스, 시겔, 도드 선수가 한 조에 속해서 오늘 경기가 치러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제 발표된 조편성과 조금 전 조편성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네네네.
네, 영국의 캐서린 톰슨 선수가 기권을 하면서 미국의 르타이 선수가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위권에 있는 선수는 바뀌지 않았고요.
네네.
하위권에 있는 선수들이 조편성이 살짝 바뀌면서 이름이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우리가 가장 좀 신경을 써야 할 상위권 선수들의 조편성이 바뀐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뭐 그렇게까지 신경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각조 상위 3명, 그리고 기록이 좋은 3위 가운데 4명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영심아, 앉아. 앉아.
4위 가운데 네, 3명의 선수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4위 가운데. 네. 네. 자, 2조입니다. 아리아나 폰타나가 김아랑 선수와 함께 경기를 치르게 됐고요.
폰타나가 5위밖에 안 되네.
독일의 자이델, 그리고 미국의 스토다드, 폴란드의
1인 줄 알았는데.
세 개? 링킹?
응.
스토로스카, 그리고 미국의 레타, 이 선수가 이제 바뀌어서 지금 들어오게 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아리아나 폰타나와 또 한 번 레이스를 펼치게 된 김아랑 선수고요. 이유빈 선수가 속해 있는 5조에는 캐나다의 김부탱 선수가 속해 있습니다. 지난 평창 겨울올림픽에서 이 종목 동메달을 획득했었던 김부탱인데요. 자, 그리고 이탈리아의 마스키토, 일본의 기쿠치 유키, 우크라이나의 노브로바, 일본의 가미나가 시오네 선수와 오늘
음.
이유빈 색이
준결승 진출을 놓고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맛 다르구나.
자, 일단은 조 3위 안에만 들어가면 다음 라운드 진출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부담 갖지 말고 그리고 약간 체력도 좀 아꼈으면 좋겠어요.
노란이더라고.
그렇습니다. 준준결승에서는 최대한 체력을 비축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준결승부터는 각 조에서 1, 2위의 선수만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준결승부터는 정말 집중을 해서 앞쪽에서 움직이는 그런 레이스를 보여줘야 될 겁니다.
네. 자, 이제 대한민국의 최민정, 김아랑, 이유빈 선수가 오늘 출전하는 여자 1500m입니다. 지금 여자 대표팀 훈련 모습도 함께 만나보고 계시는데요. 최민정 선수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기분은 워낙 좋고요. 이 선수들이 좀 이런 추억들 많이 남기고 돌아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남는 게 사진이라고요.
네.
사진을 많이 남기는 게 좋죠.
서로 사진 찍어주고 난리 났네.
네.
올림픽 전 마지막 훈련이었고 같이 이제 고생했던 선수들이랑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사진을 찍자고 했습니다. 황대헌 선수도 고생 많이 했고 그리고 잘 타니까 팬심으로 또 찍어달라 그랬어요.
저도 민정이 누나 팬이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정말 훌륭한 선수라서 내일도 정말 민정이 누나도 준비 많이 고생했고 준비했던 것도 잘 보여주면은 좋은 성적이 서로 서로 따라올 거라고.
수진이는 요즘에 하늘이시여 드라마 옛날 드라마 다시 봐.
우선 1500m에서는 계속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고요.
막장인데. 응, 부모님 정상이랑 그 뭐야 엄마가 뿔났다랑 비교가 안 되는 막장이야.
그리고 이왕 평준화도 많이 돼 있는 상태기도 하고
그건 어쨌든 막장은 아니잖아.
그 이태원 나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 내 딸을 며느리 삼는 영화. 드라마.
네, 최민정 선수의 말대로 정말 쇼트트랙이 이제는 뭐 대한민국이 아직도 지금 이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고
네.
그건 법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있습니다만 사령탑 달라졌어요.
막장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아주 세계적인 선수들을 계속해서 만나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쇼트트랙 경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법적으로 내 딸이 아니야. 그리고 얘 아들도 내 아들이 아니야.
네네. 자, 지난 평창 겨울올림픽에서는
아,
야, 엄마, 끼 엄마.
1500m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었던 최민정 선수, 그리고 계주에서도 금메달 이건영이었고요. 이번 베이징 겨울올림픽에서는 1000m와 3000m 계주에서 금메달 2개를 또 최민정 선수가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부잣집에 시집가면서 혼수영, 시어머니가 다 해준. 딸이니까.
네, 조금 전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네.
조금 전 인터뷰에서도 최민정 선수와 황대헌 선수가 서로 팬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역시 우리 선수들의 정말 열렬한 팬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성덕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네.
저 성공한 덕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정말 이게 팬들과 또 팬들을 대표해서 우리 선수들을 안겨주는 이야기도 참 많이 해주시고 선수들과 소통도 많이 하시는데 이유빈 선수를 우리가 또 기대하는 이유는 말 그대로 지금 1500m 종합 순위에서 이유빈 선수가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유빈 선수가 이번 시즌 월드컵 대회에서 1차에서 1위를 차지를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3차에서 2위, 4차 월드컵에서 또다시 1위를 차지를 하면서 지금 현재 1500m 세계 랭킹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유빈 선수도 정말 멋진 올림픽의 마무리를 정말 가급적이면 사실은 그 우리나라의 이제 뭐 이유빈 선수, 김아랑 선수 누구 할 것 없이
김을 하나 더 뜯을까, 이거?
네.
두 선수 정도 이렇게 시상대에 올라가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사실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제가 제일 바라는 거죠.
네. 자, 최민정 선수는 2018, 2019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이 종목 1500m에서
저 사진 진짜 오글오글하게 나왔다.
아,
우승을 차지했었고 현재 이 1500m의 세계 기록이 2분 14초 354입니다. 지난 2016년에 미국 솔트레이크시티에서 최민정 선수가 기록했던 기록인데요.
네.
이 좋은 기록을 국가대표 최민정 선수가 아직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평창의 최민정 선수의 1500m 금메달 장면 저희가 다시 보고 오겠습니다. 결승전 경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출발합니다. 여자 1500m 결승전 경기. 미국의 두 선수가 나란히 3, 4위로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나란히 앞서 있고요. 최민정은 뒤쪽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김동생이 앞쪽에서 움직이는 레이스를 할 텐데요.
응. 다.
네,
유렌 테르모스와 김동생 앞쪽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눈치가 많이 보일 때는 그렇죠. 최민정 앞으로 한번 나가주면서 레이스를 한번 흔들어주는.
반찬 더 줘야 될 거 있어?
그냥 먹어.
경기 초반 최민정이 일단 선두까지 치고 나갔고요.
네. 전혀 속도를 낼 필요 없어요. 최민정이 앞에 있으면 선수들이
이거 다 먹어야 돼?
음.
좁혀지면서 앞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자 김동생이 이제 힘을 많이 썼어요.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너무 맛있어.
이러면서 스피드가 좀 올라가고 앞에 있는 선수들도 체력 소모가 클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김동생 선두에서 뒤를 살짝 보는 사이에 폰타나가
난 이게 제일 맛있어.
네.
최민정을 치고 나가고요.
음.
야시아파티도 뒤늦지 않게 현재 가장 마지막에서 그리고 테르모르스가 2위로.
구별 잘 못하겠어.
음.
폰타나, 테르모르스, 테르모르스 이어서 최민정과 김동생 선수가 레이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김동생이 다시 앞으로 나가주는데요. 이러면서 스피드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겠죠.
네.
최민정은 거리를 약간 두고 크게 타는 게 좋습니다. 지금 결국 앞에 있는 두 선수들이 체력 싸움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음.
네.
이걸 관망하는 그런 경기를 하면 됩니다. 최민정.
아, 이거 나물 돌려갖고.
여유가 있습니다.
충분히 나갈 수 있는 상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 뒤를 체력 소모를 좀 사전에 내버려 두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자, 6바퀴 남아있습니다. 김동생, 폰타나, 테르모르스 두 선수 2위를 잇고 있고요. 최민정.
최민정 크게 타면서 좋은데요.
이건 뭐지?
그렇죠.
시래기?
약간 흔들어주는. 지금 좋아요. 네, 지금 턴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두 선수가 계속 앞에서 싸우고 있거든요. 이걸 관망하는. 그렇죠. 최민정 이제 나가야죠. 네, 이제는 움직여야 됩니다. 자, 바깥쪽으로. 이제부터 그렇죠. 최민정.
이거 남겨준다며.
엄마가 다 먹어서 없지롱. 아, 다 이거
밥을 오래 먹네. 15분을 먹고.
밥을 그래도 남산만큼 두 공기나 먹잖아, 오빠 지금.
야, 하나 먹을 동안 지금 얼마나
김이랑 먹으면 밥을 먹은 것 같지 않아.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런 게 있어.
김을 사지 말아야 되나?
가까이지고 있습니다. 네. 최민정 선수가 500m가 끝나고 마음고생을 한 걸 다 알고 있거든요. 우리 선수들이 한 마음으로 응원을 해줬는데 여기서 뭐 따라갈 데가 없습니다. 네. 네, 시동 걸고 출발하니까 못 따라가죠. 네.
출발하니까 마치 유도하가 이제 들려오는 것처럼 엄청난 가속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말 1500m 최강자다운 그런 레이스를 보여줬습니다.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 봐라. 정말 멋진 레이스를 보여준 최민정의 금메달. 정말 기뻐하는 모습.
그렇죠. 김아람 선수와 김아람 선수가 모두 링크를 보면서 또 우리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네.
끝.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